오늘은 잠언서 이십구 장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나라라고 한 제목으로 같이 이제 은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나라의 특징이 어떤 것일까? 첫 번째, 뇌물과 아첨 대신 공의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자, 사 절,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아, 나라마다 뇌물과 아첨이 없을 수는 없지만요. 대략 보면 선진국일수록 공의가 지배하고 후진국일수록 뇌물과 아첨이 난무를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다고 선진국이 아니고 정직하고 공의가 지배하는 나라가 될 때 비로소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뇌물이 통하고 아첨하고 아부하는 자가 승승장구하는 나라, 이런 나라는 아무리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더라도, 문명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후진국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떨까? 아, 아직도 뇌물을 받고 구속되는 사람이 여전합니다만 그래도 옛날보단 많이 좋아졌죠. 옛날에는 교통법규 위반해서 그 딱지 떼면 그 그대로 돈 내는 사람 별로 없었어요. 그냥 다 오천 원 주고 만 원 주고 이렇게 해결해서, 어, 이 뭐 경찰들 이렇게 보면, 에, 너도 나도 교통경찰관 되려고, 어, 사람들에게 백을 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런 사람이 이제 없죠. 에, 그만큼 이제 좋아졌다는 이야기인데, 아, 사실 뭐 아직도 뭐 정치가들이 권력을 행사해서 기업가들의 돈을 뜯고 뇌물받고 이런 일들이 에, 성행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직도 우리는 조금 더 나아가야 선진국 대열에 들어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이 깨어서 이런 뇌물 아첨이 아닌 성실과 정직으로 공의로 사람을 대하게 될 때 조금씩이나마 이 나라가 달라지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에, 공직사회가 정직한 나라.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나라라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 왕이나 관리들이 거짓말에 귀 기울이는 나쁜 버릇을 들이면 그 아랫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악한 일에 물든다고 그랬습니다. 왕이 잘못된 길로 가는데 신하들이 올바른 길로 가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가난하고 소외된 계층, 백성들이 힘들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해도 왕에게 하소연을 해야 되는데 또 고급 관리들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야 돼, 해결받아야 되는데 다 굽게 판결을 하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걸 하소연할 길이 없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다 보면 자연히 나라가 이제 어지럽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청렴도는 공직사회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불평부당함이 없이 공의롭고 정직하게 공무원들이 행하면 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하고 권력이 없다고 무시하고 길을 막아버리면 그 나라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공무원들은 나라의 녹을 먹는 사람들 아닙니까? 정말 사심 없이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요, 너무한다 싶을 때가 참 많아요. 어, 나라 돈 백성들이 세금 낸 것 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탁상에서 생각하고 계획해서 마구잡이로 쓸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산에를 가보면 산에 이, 이 침목들이 있어요. 침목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이제 철도에 이렇게 까는 나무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그게 썩지 말라고 거기다가 아스팔트에 까는 이 타르들을 이렇게 바르게 되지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썩지 않기는 하지만 그게 굉장히 이제 오염을 시킵니다. 땅을 오염을 시키는데 그런 침목들이 산에 그냥 층층대 이렇게 보면 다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산이 다 지금 다 오염된 곳이 많고요. 아, 그 냄새도 심하고, 어, 또 보면은, 어, 이렇게 이제 그 건강을 위해 가지고 뭐 운동기구들을 설치해 놓는데 올바른 곳에 운동기구를 설치해 놓은 것이 아니라 뭐 고압선 옆에다가 설치한다든지, 어, 쓸데없는 저기 구석진 곳에 사람들이 가기 어려운 그런 숲을 속에 설치해 놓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연말 되면, 어, 이런 우리 불광천에도 보면 막 공사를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그들이 책정된 예산을 그냥 다 써버리고 내년에 그렇지 않으면 이제 예산이 줄게 되고 이제 이런 일들이 참 많이 반복이 돼서 백성들의 이 세금이 그냥 탁상공론 그냥 이 책상에 앉아서 자기들의 머리로 그냥 적당히 생각하고 사람들하고 결탁하고 그래서 그 돈을 다 써버리고 그런 일들이 이 비일비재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이 근절되어야 나라가 바로 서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뭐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을 원하지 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공무원 사회, 공직사회에 있으면 우리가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게 될 때 이 나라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십팔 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이 지배하는 나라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원하시는 나라라는 거예요. 십팔 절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지혜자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그랬습니다. 즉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백성들은 오만방자해지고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 영국의 주석학자 이 매튜 헨리는 여기서 방자하다라고 하는 말이 벌거벗다, 반역한다, 게으르다, 또 목자 없는 양떼처럼 이리저리 흩어진다, 멸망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단어들만 보더라도 방자하게 행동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지 않는 나라는 아마 틀림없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들이 이곳저곳에서 서슴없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에 반역하고 또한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또한 주의 말씀이 무시되는 사회는 게으르고 나태한 자들로 인해서 사회 경제가 부조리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실하게 땀 흘려서 자신의 산업을 일구지 않고 게으르고 나태하면서 손쉽게 불로소득을 얻으려는 자들로 인해서 사회 경제는요 항상 부조리하고 부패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이 무시되는 사회는 틀림없이 목자 잃은 양들처럼 유리하고 방황하다 결국에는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율법을 지키는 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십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백성들이 지도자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나라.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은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아, 지혜자는 이십육 절에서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즉 무엇인가를 얻을까 해서 자기보다 지체가 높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보다는 정녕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더 복이 있다는 말입니다. 아, 이는 다시 말하면 인간 지도자를 의지하기보다는 이들 지도자를 세우신 참된 지도자고 왕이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 더 올바르다는 교훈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궁극적으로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또한 인간의 문제를 완결하여 완벽하게 해결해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게 완전하게 보였던 사울왕도 말년에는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연약한 인간 통치자보다도 전능하시고 영원 불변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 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의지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그, 그 지도자를 세우신 하나님을 더 붙들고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나라가 될 때 이 나라가 반석 위에 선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나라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어떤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공의가 지배하고 공직사회가 정직한 나라, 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지배하는 나라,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나라, 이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나라가 돼서 하나님 통치하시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기도하고 무릎 꿇는 주의 백성들이 많아지는 나라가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